안녕하십니까. 타마나 여자고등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 수학여행의 바쁜 일정에도 저희 마산무학여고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양교 교과제창 및 교과, 양교 학생 축하 공연, 한국 전통 마산무학여자고등학교 이병숙 교장 선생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拍手でお迎えください。ようこそ玉名女子高校の皆さん、 친애하는 타마나 여자고등학교 학생 교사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비록 시간이 짧지만 우리가 서로의 문화를 나누고 우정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교류를 통해 서로 다름을 존중하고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의 만남이 우리 모두에게 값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기억에 남을 멋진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타마나 여자고등학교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타마나 여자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코우즈마 토시히로 선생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친애하는 교장 선생님, 마산 무한 여고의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고즈마 토시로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봄날에 여러분과 만나서 대단히 기쁘고 반갑습니다.
美しい春に皆さんに出会えてとても嬉しく思っております。
30年ほど前、私たちは姉妹校となりました。
30년 전 우리는 자매 학교가 되었습니다.
以来、両校は互いを尊重し、友情を深めてきました。
이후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존중하며 키워왔습니다.
私たちは皆さんを通じて韓国の美しい風景や文化を知りました。
우리는 여러분들을 통해 한국의 아름다운 역사와 자연을 배워왔습니다.
皆さんが両国の輝く未来です。
여러분들은 양국의 빛나는 미래입니다.
短い時間ですが、楽しい時間にしましょう。
짧은 시간이지만 즐겁게 보내도록 합시다.
두 학교의 우정이 앞으로도 계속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両校の友情が続いていくことを願います。
네, 다음은 마산무학여자고등학교 학생회장인 안정빈 학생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日本の学生の皆さんようこそ。
일본 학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こんにちは。私は本校の生徒会長安정빈、副会長강다윤です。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산무학여자고등학교 전교회장 안정빈, 전교부회장 강다윤입니다.
今日は皆さんにお会いできてとても嬉しいです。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직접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短い時間ですが、交流を通じてお互いをもっと理解できる楽しい時間に過ごせることができたら嬉しいと思います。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교류하며 서로를 더 이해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韓国で楽しい思い出をたくさん作ってください。ご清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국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타마나 여자고등학교 학생 대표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마산무학여자고등학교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기쁩니다. 일본과 한국은 지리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매우 가까운 형제입니다.
韓国と日本は地理的にもとても近いところだと思います。
교류를 통해 서로의 나라에 더 깊이 이해하고 우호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このような場でお互いを理解していくことはとても大事だと思います。
이번 만남을 주제인 여기고 우리의 결의가 한국과 일본의 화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私たちの話で韓国と日本の距離が縮めていけたらいいと思います。
짧은 시간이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短い時間ですが、ありがとう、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大きな拍手をお願いします。
네, 자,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산무학여자고등학교를 소개하는 영상 재생이 있겠습니다. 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학여고의 사랑이 댄스 동아리 어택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양국 학생 간의 상호작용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은 서로 알아가기 활동이며 같은 모둠에 속한 학생들이